태민 감독님이 차례로 무대 위에 오르고 계십니다. 아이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국민 호감 캐스팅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선 팔도를 누비는 최고의 사기꾼 봉이 김선달 역을 맡은 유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봉이 김선달에서 열두 번 죽다 살아나는 그 생존과 위장의 달인 보원 역을 맡았습니다. 고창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봉이 김선달에서 미모를 담당하고 있는 윤보살 역의 라미란입니다.
자타가 공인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봉이 김선달에서 김선달을 동경해 사기패에 합류한 순수한 사기꿈나무 네, 견이 역을 맡은 시우민입니다.
반갑습니다. 감독님.
예, 봉이 김선달의 연출을 맡은 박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봉이 김선달 하면 누구라도 이제 한 번쯤은 들어봤을 그 사기꾼의 아이콘 같은 인물인데요. 어, 그 대동, 어, 주인 없는 대동강을 팔아먹은 그런 대담한 사기라던가 아니면 그 외에도 오락적으로 풀 수 있는 굉장히 많은 에피소드를 갖춘 이 김선달이라는 인물이 어, 여태까지 거의 영화로 안 만들어졌다는 사실이 오히려 전 또 어, 신기했었어요.
위아이고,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좀 욕심이 났고요. 어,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었습니다.
시작을.
예, 그런 그 대담한 사기 행각들이나 이런 것들은 그대로 가져오되 어, 이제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해서 어, 이제 그 설화 속의 인물은 굉장히 그 넉살 좋은 그 뒷짐지고 양반걸음 걷는 것 같은 그런 아저씨 같은 이- 이미지가 강한 김선달이라면 저희 김선달은 이렇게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포자락 휘날리면서 이렇게 신나게 달리는 젊고 섹시한 이미지의 김선달로 만들려고 했고요.
그럼 아,
김선달이라는 인물이 되게 변신을 많이 해요. 많이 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뻔뻔함과 여유로움이 어, 오히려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리고 여러 가지 어떤 변신도 하니까 그런 것들을 꼭 한번 해보고 싶었고, 그래서 네, 너무 재밌게 대본을 읽었고 그래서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 어떤 코미디라기보다는 사실은 이제 저희들이 이제 사기꾼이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어, 변장 그리고 다양한 어떤 상황극을 이제 둘이서 이제 하게 되는데, 예.
네.
그래서 사실은 영화를 여러 편 찍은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사실. 그래서 이제 인물이 바뀔 때마다 이제 그 봉이 김선달과 이렇게 스틸 컷을 항상 찍었었는데 그걸 나중에 영화 다 찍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어 정말 영화를 여러 편 찍은 것 같은, 하는 입장에서 너무 즐거웠거든요.
음, 같은
예.
그 사기 행각을 벌이는 그 상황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연기를 선보이게 되셨던.
예. 예, 그러니까 극중극처럼 저희들도 배우지만 영화 속에서도 이제 어, 유능한 배우, 예, 사기꾼 역을 이제 하는 게 너무 재밌었습니다.
예.
어, 사실 이제 가수로서의 이렇게 무대가 아닌 이제 배우로서의 그 현장은 제가 확실히 걱정이 많이 했어요, 처음에.
음, 긴장도 되고
근데 네. 근데 이제 좋은 스태프분들, 그다음에 좋은 배우분들, 그다음에 좋은 감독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아 정말 저는 아, 난 참 운이 좋은 놈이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마음 편히 연기하게 연기할 수 있게 또 많이 도와주셨고 그래서 그런지 정말 어, 따뜻한 가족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아서 좋았습니다.
들의 사기패다운 패기가 이 제작 보고회까지 느껴지는데요.
어, 유승호 군도 그렇고 뭐 저도 그렇고 다른 배우분들도 네, 정말 다른 모습을 많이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배우들의 다양한 변신과 또 스펙타클한 볼거리가 있는 시원한 영화입니다. 어, 아주 유쾌하고 통쾌한 사이다 같은 영화가 될 테니까 많이 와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 봉이 김선달 감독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원한 추격전을 위해서 자, 이렇게 해서 봉이 김선달 제작 보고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